구원이 행위로 구원을 얻느냐 아니면 믿음으로냐라는 것은 신학적인 아주 큰 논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보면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다 라고 믿지만, 실제 우리의 삶에서 보면은 이게 행위와 그리고 믿음 이 두 가지가 아주 교묘하게 걸쳐져 있는 그러한 사고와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완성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이 오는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을 첨가하거나 아니면 뭔가가 더해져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얻지만 우리의 행위, 믿음의 행위, 열매 이런 것들을 주장하는 것은 그것이 구원을 좌우하는 문제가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행동 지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만 구원받는 것이다, 이게 아니라 우리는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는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라는 그러한 논리로 접근을 해야지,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지만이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내용입니다. 물론 이것도 여전히 교단이나 이런 데에서 구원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할 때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또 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내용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졌다는 것, 그것이 진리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심각한 율법주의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고 또 무엇이 잘못되고 있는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절 말씀을 보면요, 1절 말씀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어리석다라는 이 표현은 뭔가를 알지 못한다라는 이 뜻이 아니라 알기는 아는데 깨닫지 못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왜 깨닫지 못하느냐 갈라디아 사람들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 말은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말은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고 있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너희들이 잘 안다. 그런데 어떻게 읽고 또 그것을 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속에 담겨 있는 뜻은 깨닫지 못하느냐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요, 신앙생활 오래 하고 성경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지만 알기는 알지만 어리석은 영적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주 주일 설교가 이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알기는 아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우리가 좀 극약하게 표현하면 경지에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 성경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은 갖고 있고 누군가가 성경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할 때는 착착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담겨 있는 뜻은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사람, 그 상태가 어리석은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이런 상태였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예식에 대해서 모르는 것도 아니고 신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아닌데 그 사람들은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담겨 있는 뜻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한 것이라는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어리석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대신에 율법주의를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율법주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율법은 잘못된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율법주의도 문제이지만 율법의 무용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율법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 율법은 잘못됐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대신 믿음 대신에 율법주의를 선택하는 것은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아주 유명한 화가가 그림을 하나 딱 그렸어요. 그렸는데 옆에 있던 그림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 이 그림의 이 부분이 좀 약하다면서 붓을 들고 와서 거기다가 이렇게 칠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구원이라는 아주 큰 작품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완성이 되어져 있는데 그것을 보면서 구원에 대해서 뭔가를 할 수 없는 인간이 이건 아니야, 율법도 지켜야 돼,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바로 어리석은 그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사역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밝히 보이거늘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사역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는 그 상태에, 그 죽으시는 그 순간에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4절 말씀에 그 27장에 보면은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고 이러한 신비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서 백부장과 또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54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여기 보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입으로 뭐라고 그러냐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땅이 흔들리고 지진이 일어나고 막 신비한 현상들이 일어나니까 야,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사람들이 그런 신비한 현상을 보고 또 그들의 입을 통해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은 하지만 그 다음에 그들이 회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쫓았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신비적인 현상을 목격하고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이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비적인 체험을 했다라고 하면 이것이 마치 믿음의 어떤 증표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신비한 체험을 했다라고 하면 내 믿음이 엄청나게 더 대단한 것처럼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비한 체험을 하고 어떤 경험을 한 그것과 믿음은 별개일 때가 있다는 겁니다. 체험은 체험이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고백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해 듣고 그들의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고 그들의 입을 통해서 회개하는 역사가 막 일어났어요. 성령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뭐냐면 밝히 보이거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밝히 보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렇게 쉽게 다시금 율법으로 돌아가는 어리석은 상태에 머물러 있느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땅에 살면서 구원받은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안에서도 보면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래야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고를 가지고 있는 때가 종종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다시금 율법으로 돌아가는 어리석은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누가 너희를 꾀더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꾀다라는 이 단어는 주문을 걸다라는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그들이 갑자기 율법주의에 빠져버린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잘 가고 있는 너희들을 주문을 걸어서 마술을 걸어서 사람을 마비시키는 것처럼 누군가가 너희들을 꾀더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교묘하게 다른 것을 강조함으로 말미암아 오직 말씀, 오직 복음이어야 되는 우리의 믿음 가운데에 다른 것으로 미혹시키는 것, 이것은 교회 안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근데 믿는 그 신앙인에게 또 하나 어떤 짐을 늡니다. 이것도 해야 됩니다. 저것도 해야 됩니다. 이거를 얹혀 놓습니다. 그래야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라고 이렇게 강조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오직 말씀, 오직 복음이라는 이 정신 위에 다른 것으로 마술의 주문을 걸어서 사람들을 미혹시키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이것은 적 그리스도, 복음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대적하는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위험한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은, 우리가 성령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행위를 했기 때문에, 착하고 선하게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받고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복음에 대해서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말하고 있는 바울을 통해서도 목격할 수 있는 일입니다. 만약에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제일 자격이 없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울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어떤 행위에 대해서 만약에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사도 바울만큼 큰 죄를 지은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행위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도 구원을 얻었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복음을 듣고 그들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임하고, 그리고 자기도 자기 속에 있는 그 죄를 회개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그들이 경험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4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여기 보면 괴로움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이 단어가 원래 고난이라는 단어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많은 고난을 헛되이 받았느냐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세워져 있는 이 시대가 초대교회입니다. 초대교회 시대 때에 복음이 전해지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이 야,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극심한 핍박과 박해가 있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자신들이 복음을 받고 믿는다는 그 이유 때문에 고난과 핍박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때 그들이 이 고난과 핍박을 무릅쓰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근데 너희가 이같이 많은 고난을 헛되이 받았냐? 그렇게 그때는 어렵고 힘들게 믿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며 살아간다라고 고백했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쉽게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율법으로 가게 되느냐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앞에는 우리가 신비주의 어떤 체험이나 경험을 한 것이 우리의 믿음과 별개라고 이야기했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서 무수한 고난과 핍박을 받은 것조차도 우리의 믿음과는 별개라는 겁니다. 내가 옛날에 얼마나 어렵게 내가 신앙생활을 했는지 아느냐. 그래서요. 그렇게 옛날에 어렵게 신앙생활을 했다고 한다면 지금도 여전히 그 믿음을 고수하고 지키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 옛날 가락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과거에 그 어려울 때에 우리 부모님의 핍박을 받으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과거에 어떤 신비한 체험을 했느냐, 아니면 어떤 핍박에서 내가 견뎌내고 어떤 박해를 받았고 거기에서 승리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내 믿음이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오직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지만이 바른 신앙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과거에 어떤 모습이든지 그것이 물론 우리의 믿음 가운데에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우리 교회의 믿음이 어떤 모습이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 가정의 믿음이 어떤 모습이냐, 지금 현재 내 개인의 삶의 믿음이 어떤 상태이냐, 이것을 우리가 제대로 볼 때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그 구원의 은혜에 온전히 붙잡힌 바 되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될 때에 진정한 믿음, 진정한 신앙의 길을 걸어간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5절 말씀을 보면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입니다. 근데 그 믿음마저도 우리가 결단하고 각오한 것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지만이 우리가 그것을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들려진 그 복음이 진리로 받아들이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을 하게 하신 것이 우리의 율법적인 행위나 어떤 선한 공적 때문이 아니라 오직 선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것, 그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않아야지만이 여전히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죄인으로서 죄 짓는 우리를 보면서, 나 자신을 보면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나에게 주셨다는 것을 믿게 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죄를 지었는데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 가운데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성령을 주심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우리의 본질적인 죄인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전히 죄를 짓고 악한 생각을 하기도 하고 욕심을 부리기도 하고 때로는 말씀에 떠나가는 삶을 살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받은 백성 인치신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금 가는 그 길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다시금 돌이키는 회개의 그런 과정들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어지는 것이 이 땅의 삶이라는 겁니다. 우리만 그렇습니까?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에도 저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았을까? 우리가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실수하셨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지만 저런 인간을 하나님께서 구원시켜 주시면 안 됩니다. 우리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에도 아, 저 사람이 저렇게 교회를 다니고 뭐 입으로는 신앙생활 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떻게 저렇게 잘못된 삶을 살 수 있을까? 저 사람은 구원받지 않았어. 우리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구원의 그 문제는 오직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행위나 어떤 것으로 인하여서 저 사람은 구원받았구나 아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확정 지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시켜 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도 사랑하시고 또 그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우리가 다른 지체를 바라볼 때에 저 사람은 구원받았다 안 받았다가 아니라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다. 나 또한 그를 사랑하고 품어야 한다라는 그러한 식으로 우리가 그러한 관점으로 다른 사람을 접근하고 보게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온전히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며 나타내는 우리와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